안녕하십니까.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년아찌입니다. 자자 여러분, 오늘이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동원군 신곡 독백이 드디어 오늘 공개되는 날이죠. 자, 뮤직비디오도 티저 영상도 공개가 되었었고요. 또 우리 동원군 이미지 사진도 공개가 되면서 많은 우주총 찐팬분들께서는 지금 난리 아닌 난리, 또 이 신곡 독백에 대한 아주 궁금증이 엄청 많으실 텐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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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다리셨죠? 또 우리 동원군 지구탐구 생활 끝나고서 한 달이 좀 넘었죠? 이 한 달이 거의 일 년에 가까운 만큼 아주 길게 느껴질 정도로 우리 동원군의 컴백 소식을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바로, 바로 동원군 신곡 공개가 되면서 본격적인 컴백 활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컴백과 함께 엄청난 스케줄도 많이 있는데요. 스케줄도 제가 차곡차곡 여러분께 다음 영상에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오늘은 우리 동원군 신곡 독백 바로 공개 발매가 되는 오늘 여섯 시에 공개가 되죠. 자, 그래서 잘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바로 음원에서 여섯 시에 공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사이트에 들어가서 동원군 노래 듣기 해가지고 독백 엄청나게 또 응원해 주시면서 열심히 들어주실 텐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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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원군이 오늘 바로 오랜만에 또 유튜브 정동원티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를 합니다. 그래서 카운트다운 라이브 신곡 독백 여섯 시 공개가 되기 전에 오늘 저녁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정동원티비에서 동원군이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면서 동원군 여섯 시 독백 신곡 공개되는 그 카운트다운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예전에 한번 신곡 나왔을 때 그런 시-, 라이브 한 적 있죠. 그런 식으로 오늘 저녁 다섯 시 사십 분에 정동원티비 유튜브에서 동원군과 함께 라이브를 하니까 동원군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또 여러분들의 또 댓글도, 어, 궁금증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여섯 시 공개가 될 때 같이 오, 사, 삼, 이, 일, 땡 공개! 오랜만에 하는 이 라이브 생방송이니까 여러분들도 또 아마 많이 기쁘실 겁니다. 또 반갑고요. 그래서 우리 동원군과 함께 오늘 저녁 여섯 시에 독백 신곡 공개되는 앨범 같이 라이브로 동원군과 함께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독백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열정적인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아찌였습니다. 정동원군 독백 신곡 대박 납니다. 감사합니다.